같이 시위도 참여하고 싶고 저희 부모님 좋은 나라에서 살게 만들고 싶어서요.
특히 저는 정말 감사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10대, 20대, 30대 여성분들께서 정말 많이 나와주셔가지고 오히려 딱딱할 수 있는 분위기를 이 응원봉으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처음부터 각인을 시켜주셨기 때문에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끌려 내려오지 마시고 자진해서 내려오시면 좋겠습니다. 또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어서 응원하는 마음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저번 주에 인피니트 콘서트였는데 저번 주에 저희 콘서트 할 때 여기 많은 시민들이 나와주셔가지고 이렇게 힘을 보태주신 덕분에 저희는 굉장히 좋은 추억을 쌓았거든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응원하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 사실은 공연 보면서도 중간에 속보로 가결 속보가 나오기를 엄청 기다렸는데 <laughs> 나오면서 다들 막 탄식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 현실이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저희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나와야죠. 네.
<laughs>
그냥 내려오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끌려 내려오지 마시고 자진해서 내려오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SNS 보다가 응원봉 들고 응원하시는 분들 보고 알아서 저희도 하려고 나왔어요. 같이 시위도 참여하고 싶고 저희 부모님 좋은 나라에서 살게 만들고 싶어서요. 응원봉을 들고 시위한다는 것 자체가 신비롭고 재밌었고 또
질서 지키면서 재밌게 하는 게 좋았어요.
이거는 단순하게 나라 운영을 잘했다, 정치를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계엄이잖아요. 8년 전 박근혜 탄핵 때도 젊은 분들이 많이 나오셨지만 정말 다양한 일을 하시고 다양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심각성을 느꼈기 때문에 다 같이 모이셨다고 생각해요. 특히 저는 정말 감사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10대, 20대, 30대 여성분들께서 정말 많이 나와주셔가지고 오히려 딱딱할 수 있는 분위기를 이 응원봉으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우리는 무겁게 시위하지 않다. 폭력 시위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처음부터 각인을 시켜주셨기 때문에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